네, 안녕하세요. 스토리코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스토리코인은요, 되게 간단하죠? 뭐가 간단하냐면, 상승하냐, 떨어지냐, 요건데, 엄청나게 좀 기세가 좋아요. 매수만 두 번입니다. 매수 신호 한 번, 매수 신호 두 번. 그래서 매수 신호 첫 번째 들어가셨을 때, 현재까지는 124%예요. 그리고 두 번째 들어가셨을 때 진행했으면은 86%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무서울 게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게 이제 매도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매도 타이밍. 저는 이제 곧 있으면 매도 타이밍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빠르게 알고 싶으시다면 지금 정보를 받는 게 좋습니다. 정보 받는 거는요, 위에 스토리라고 보내주세요. 나중에 물렸을 때 보내주시면 바로 대응이 또 안 됩니다. 지금 보내주셔야 물리기 전에 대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토리라고 문자 빠르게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지금 조짐이 보이더래요, 조짐이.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왜? 스토리뿐만 아니라 영상이 있는 게 있어서 그런데 스토리만 보시는 분들은 그 부분을 놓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로 스토리라고 꼭 보내주세요. 위에 보시는 번호 있죠? 코인정보방 입장하셔가지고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벌 때는요, 코인 거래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정보 싸움이에요, 정보 싸움. 정보를 얼마나 많이 갖고 있냐, 쥐고 있냐, 핵심적인 게 맞느냐, 이런 걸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정보 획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손해를 최대한 덜 볼 수 있게, 이번엔 제로섬 싸움이니까 제로섬에서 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플러스 1을 받으면 누군가는 마이너스 1을 받아서 이걸 더했을 경우에 0이 되는 게 제로섬 게임이에요. 내가 플러스 1일지 내가 마이너스 1일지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겁니다. 문자 스토리라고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3월 불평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3월 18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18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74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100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36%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21일까지 쟀을 때 약 48.1%로 30%, 36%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3월 19일 날 구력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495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600원까지 해서 20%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19일부터 22일까지 해서 약 23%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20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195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240원에 23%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20일 날, 요때가 20일이에요. 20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23.66%로 23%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르고라고 4월 6일 날 문자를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린 거예요. 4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라고 이런 식으로 드리면서 4월 6일 날 아르고 말씀드렸고, 매수가 80원까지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 130원, 그리고 수익률은 60% 수익률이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 시점과 이 밑에 시황과 타점 여러 가지를 안내를 드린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많이 했고요. 하루 만에 이제 63%를 찍었죠. 63%를 찍고 실제로 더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부분 매도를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분 매도를 진행하셔라고 했고, 100% 수익률을 달성을 했을 때도 많은 분들이 매도하려고 했을 때 이미 여기서 부분 매도로 많이 수익을 냈으니까 지금은 홀딩하셔라라고 말씀을 또 드렸죠. 100%대 홀딩을 해서 200%, 300%, 400%, 결국에는 누구는 1000%까지 먹은 사람도 있고 800%까지 먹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르고는 진짜 실제로 그만큼 올랐던 코인이에요. 제가 4월 6일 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4월 6일 날 이때 80원에 진입을 하셔서 많은 금액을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안내드렸던 80원에 들어가신 분들은 최대 600에서 700 정도 사이, 그래서 676% 정도는 수익을 내셨고, 저보다 더 늦게, 낮게 평균 단가를 들어가신 분들은 1000% 가까이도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뭐 78원 정도만 되더라도 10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아르고에 대해서 홀딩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홀딩해서 400%대 많이들 입절을 시켜드렸습니다.
더 가면 좋겠지만 조금 위험해 보여서 400%에서 만족을 많이 시켜드렸던 적도 있어요. 그래도 개개인 분들이 다 잘해주셔가지고 누구는 600%도 수익을 보신 적도 있고, 저보다 더 빨리 들어가신 그 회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1000%도 수익이 나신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저희 정보방에 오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